안녕하세요, 쏜똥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제가 이제 또 오랜만에 하는 컨텐츠죠. 컵라면 먹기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이제 요거 학창 시절이죠. 제가 이제 캔틴, 그러니까 매점에서 정말 많이 사 먹었던 판타스틱 누들입니다. 요게 제가 오리엔탈이랑 비프 치킨을 사가지고 왔었는데, 제가 비프는 그냥 너무 반가운 나머지 먹어버렸어요. 그래갖고 그걸 찍질 못했고, 일단 오늘은 오리엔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제가 매점에서 캔틴에서 먹을 때는 요거 그 이제 신라면 진라면의 작은 컵이 있잖아요. 그 작은 컵으로 먹었고, 그리고 포크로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너무 먹고 싶네요, 벌써. 그럼 제가 일단 물을 한번 빨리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추억의 컵라면입니다. 바로 판타스틱누들, 오늘은 오리엔탈 맛입니다. 자, 그럼 제가 물을 한번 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부었고요. 3분, 2에서 3분 정도 기다리면 되는데, 아, 냄새부터가 벌써 입맛을 돋굽니다. 이래서 아는 맛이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많이 사 먹었거든요, 제가. 캔틴에서도 많이 먹고, 그냥 집에서도 많이 먹고, 요거랑 미파이랑 먹으면 정말 맛있었는데, 미파이에 케찹 범벅을 해가지고 먹고, 요거 작은 컵으로 입가심하면 하루가 행복했던 학창시절이 생각이 납니다. 너무 오랜만이에요. 사실 그 비프 먹은 것도 좀 됐어요. 제가 그때 촬영을 못 해가지고 좀 아쉽지만, 아무튼 오늘은 오리엔탈 맛입니다. 셋 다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참지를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매운맛이 아니고 이제 맑은 국물이라고 하죠. 맑은 국물로 되어 있고, 지금 몇 분 됐죠? 벌써 아직 3분이 안 되네요. 한번 휘저어 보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티팟이 엄청 뜨겁잖아요. 추억의 맛이, 냄새가 납니다. 추억의 냄새가. 아주 살짝만 있어 보겠습니다. 이게 금액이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한국 작은 컵라면 그 시절 가격은 모르겠으나 그거보단 조금 높았던 가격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비슷했던 것 같아요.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이 맛을 극악으로 느끼기 위해서 오늘 한 끼도 안 먹고 지금 3시, 오후 3시까지 버티고 있었습니다. 할 거 하고 뭐 치울 거 치우고 그러면서 버티고 있어서, 자, 이제 3시가 됐습니다.
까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너무 빨리 열었는데 근데 뭐 티팟이 나름 너무 뜨거운 물을 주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맑은 국물 되어 있고 면발 이렇게 되어 있고 뭐 건더기는 이렇게 뭐 콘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당근 말린 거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그럼 제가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얘는 종이가 너무 얇아서 요건 좀 제가 일반 다른 접시에 좀 덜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너무 뜨거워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덜어 먹기 아주 나이스한 조그마한 걸 갖고 왔어요. 정말 오랜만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침이 벌써 고여요. 이런 느낌입니다. 맛이 변함이 없습니다. 이게 어떤 맛이다 표현을 해드려야 되는데 표현을 못 하겠어요. 그냥 아우, 맛있는 맛인데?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저에겐 추억의 맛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약간 이게 이제 치킨 flavor나 그런 느낌이면 치킨 숲 같은 느낌? 이거 이제 맛을 표현을 못 하겠어요. 어떤 한 맛인지 죄송합니다. 아무튼 맛은 정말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추억의 맛이네요. 미파이가 가끔 없으면 소시지로 먹죠. 근데 그것도 이제 케찹 범벅을 해서 먹어야 더 맛있습니다. 그리고 판타스틱 누들 작은 컵으로 입가심을 해주면 그날 하루가 정말 그냥 행복이에요. 그리고 어느 순간인지 모르겠는데 캔틴에도 이제 스시였죠. 그때는 일본 스타일 스시가 좀 들어왔었어요. 근데 그냥 스시인데 오이만 들어가 있었어요. 그거랑 이거랑 먹어도 맛있었습니다. 양은 이제 한국 육개장 작은, 그러니까 오리지널 육개장이죠. 오리지널 육개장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 추억의 맛을 벌써 다 먹어버렸습니다. 제가 국물을 좀 먹어보도록 할게요. 맞습니다. 국물 하면 생각나는 게 옛날에 종치기 전에 빨리 먹고 들어가야 되니까 이 뜨거운 걸 그냥 막 들이부어서 막 먹고 그랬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그 이 특유의 면도, 이 특유의 이 면발도 그 특유의 스타일이 있는 것 같아요. 좀 다른 면발이랑 좀 다른 느낌이라 훨씬 맛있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해외에서 동양 식당을 갔는데 국물을 먹는데 그 맛은 비슷한데 약간 뭔가 서양의 맛이 나는 느낌? 뭔지 아시겠죠? 똑같은 김치찌개를 먹어도 뭔가 좀 살짝 두꺼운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다. 제가 진짜 말을 못하는 것 같아요, 이런 맛 표현을. 옛날부터 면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릴 때도 면을 참 좋아했죠. 참 신기한 게 이게 솔직히 진짜 오래전에 먹은 건데 맛이 기억이 난다는 게 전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그때 일들도 새록새록 기억이 안 났던 것들도 갑자기 생각이 나고. 또 오늘 제 추억의 맛이죠. 판타스틱누들 오리엔탈 맛 먹어봤습니다. 이렇게 좀 짤짤하고 좀 추운 겨울에 굉장히 어울리는 국물이 좀 독특한 맛, 너무 맛있는 맛, 제 추억의 맛, 저의 입맛에 딱 맞는 판타스틱 누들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만 쏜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